안녕하세요, 최충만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대기업 이 시대 자동차 회사 다니는 의뢰인이 삼 회차 음주운전에 적발됐으나 어렵게 벌금형 받은 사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갈수록 삼진아웃은 벌금형 받기가 쉽지 않다는 것을 느낍니다. 아무래도 재판장들 세대교체가 이루어지고 이천십구 년 윤창호법 시행 이후 재판장 되신 분들은요, 음주운전에 대해서 매우 엄격해요. 그러다 보니까 어렵게 경력직으로 대기업 자동차 회사에 취업한 의뢰인이 십 년 이내에 세 번 음주운전 적발됐다면서 저를 찾아왔어요. 그리고 그 자리에서 저한테 벌금형을 부탁했죠. 근데 제가 그 이야기를 듣고 이건요, 장담할 수가 없습니다. 솔직히 이것은 구속될 가능성이 더 높아요. 그럼 최대한 노력이라도 좀 해주세요. 부탁드립니다. 라고 해서 제가 사건을 맡게 됐는데요. 그때부터 고강도 하드 트레이닝이 시작됐습니다. 오늘부터 일거수일투족을 저한테 말씀해주세요. 절대로 저녁 식사 때 술 마시면 안 됩니다. 회식 자리 있으면 미리 알려주시고, 친구들 만날 때, 가족들 만날 때 주의할 점이 있으니까 전부 다 미리 알려주세요. 그리고 퇴근 후에 운동하시고 운동할 때 사용하는 어플 기록 전부 다 남겨주시고, 이것을 얼마나 해야 하느냐, 최종 처벌 확정돼서 끝날 때까지, 그게 이, 삼 개월 만에 끝날지 일 년이 걸릴지는 모릅니다. 그때까지는 금주, 운동, 성실한 회사생활, 가족생활 하시고 그 사실을 입증하는 자료까지 전부 다 만들어야 하는데, 어, 이것은요, 확인하고 체크하는 저도 힘들어요. 그래도 의뢰인을 위한 것이니까 힘들어도 끝까지 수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만반의 준비를 갖추고 법원 재판을 받았는데요. 검사가 이렇게 구형했습니다. 어, 피고인은 십 년 이내 세 번 적발됐습니다. 피고인에게 징역 이 년을 구형합니다. 제가 속으로 아, 큰일 났다, 역시 쉽지 않구나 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재판장이 피고인을 징역 일 년 유월 및 집행유예 삼 년에 처한다. 한마디로 실패한 거죠. 의뢰인이 말했습니다. 아, 이렇게까지 했는데 집행유예 판결 나온 것을 보니까 원래 구속될 수도 있던 사건인 것 같네요. 구속 안 된 것만 해도 감사해야 할까요? 그렇게 볼 수도 있는데요. 우리 조금만 더 고생해봅시다. 아니에요 변호사님, 저 더 이상 못하겠어요. 너무 힘들어요. 아니야 아니야, 나도 체크하는 거 힘들어. 그런데 한 번만 더 기회가 있는데 우리 조금만 더 고생하고 그때는 깔끔하게 정리하는 거로 어떤가요? 그렇게 해서 항소심을 갔는데요. 항소심 재판장이 물었어요. 피고인, 지금도 꾸준히 금주생활 하고 있어요? 네, 하고 있습니다. 해보니까 어떻던가요? 많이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해보니까 하길 잘했다는 생각을 합니다. 건강도 찾고 가족들과 보내는 시간이 많아졌습니다. 제 삶을 돌아보고 성찰의 계기가 됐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항소심에서 검토하고 선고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항소심 선고 결과는요, 벌금형으로 감형받았습니다. 재판장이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해요. 피고인, 음주운전이 얼마나 무서운 범죄인지 조금은 깨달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기회 드립니다. 다시는 음주운전 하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최충만 변호사입니다. 필요하신 정보를 더 받아보시려면 화면 오른쪽을 누르셔서 구독해주시면 됩니다. 또 영상 하단 링크를 통해 저희 네이버 카페로 오시면 다양한 자료와 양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